안녕하세요. 오늘부터 HTML, CSS 기초와 반응형 웹 디자인 강좌를 함께하게 될 SBS 컴퓨터 아트학원 강사 장희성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 강좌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에이치티엠엘과 씨에스에스는 웹페이지를 만들기 위한 기술이며, 반응형 웹 디자인이란 사용자 device의 크기에 유아이가 반응하는 기술입니다. 이 기술을 사용하면 모바일 사이트와 피씨 사이트를 단 한 번의 publishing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번 강좌는 크게 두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전반부는 pull-down 메뉴를 만들면서 기초를 다지는 내용이고, 후반부는 반응형 그리드를 만들어보는 내용입니다. 참고로 저희 수업은 철저하게 예제 중심 수업입니다. 수업에서 진행되는 모든 예제는요, 사이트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일 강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번 시간에는요, 아주 간단한 HTML, CSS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주로 tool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번 그 강좌에서 사용할 교육 tool은 바로 CodePen이란 tool입니다. 그 주소는 여기에요. 자, 다 같이 얘를 복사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가입이 되어 있어요. 로그아웃을 하고 가입부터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ign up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Join CodePen Free를 통해서 무료 회원으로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여러분의 이름, 아이디, 이메일을 쓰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 이메일 같은 경우에는 인증 메일이 날아가기 때문에 네, 유효한 이메일을 쓰셔야 돼요. 그리고 패스워드를 입력하신 다음에 요걸 하시면 가입이 돼요. 참고로 요 가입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입력창이 나오는데 그거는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저는 먼저 가입을 했고요. 그래서 로그인을 한번 해보게, 해볼게요. 자, 이렇게 가입을 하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자, 우측 상단에 제 프로필 사진이 나오고 그 옆에 Create 버튼이 있는데요. 얘를 누른 상태에서 New Pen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얘를 일단 앞으로 우리가 강좌를 네, 사용하면서, 강좌를 진행하면서 사용할 연습장 같은 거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러분이 이제 제 강의를 들으시다가 네, 잠깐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어떤 소스 코드를 쳤어요. 안녕이다 라고 치면은 여러분이 이제 제 강의를 잠깐 멈추신 상태에서 따라, 따라해 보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추후에 제가 그 사이트에 올려놓은 예제 모음 사이트가 있습니다. 예제 모음 그 페이지가 있는데 거기 들어가셔서 이번 강의에 사용됐던 예제를 보고서 추후에 따로 공부를 하셔도 돼요. 자, 일단은 이 페이지가 이 코드펜 점 아이오 슬래시 펜 요게 우리가 사용할 네, 스케치북 같은 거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그리고 이제 하나 또 하나 더 말씀드려야 될 게 저는 이 코드펜의 유료 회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과 약간 유아이가 다를 수도 있습니다. 네, 그거는 아주 미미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네. 자, 그리고 일단 요 입력창 바꾸는 거 먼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체인지 누르신 다음에 자, 좌, 상단, 우측 이런 식으로 코드 입력창을 이런 식으로 옮길 수가 있어요. 저희는 좌로 해놓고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 에이치티엠엘은 여기다가 입력하시면 돼요. 안녕 이렇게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씨에스에스는 여기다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컬러는 레드고 폰트 사이즈는 백 픽셀이다. 자, 요거에 대한 건 자세히 이따가 설명드릴 거예요. 자, 지금은 일단 에이치티엠엘은 이곳에, 씨에스에스는 이곳에 쓰면 된다 라는 것만 아시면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아셔야 될 게 이건 좀 중요한 겁니다. 에이치티엠엘은 배우에 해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눈에 보이죠? 씨에스에스는 코디, 즉 무대 뒤편에서 일하는 사용자들의 눈엔 보이지 않는 코디와 같다. 왜 코디라고 했을까요? 이 씨에스에스의 역할은 단 하나예요. 이 배우를 꾸며주는 것. 네, 그게 전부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에이치티엠엘과 씨에스에스를 사용해서 웹페이지를 만들어주는데 얘네들은 서로 다른 역할을 다, 담당하고 있다. 얘는 뭐다? 배우, 사용자들에게 보여주는 것. 얘는 뭐예요? 바로 배우를 꾸며주는 것. 자, 그리고 에이치티엠엘 문서 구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얘를 태그라고 합니다. 에이치티엠엘 태그. 자, 여는 태그, 닫는 태그라고 해요. 자, 그리고 그 안에는 또 다른 태그를 넣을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이게 에이치티엠엘의 기본적인 아주 필수적인 문서 구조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요거 하나를 뭐라고 할까요? 요거 하나를 태그 헤드, 아니, 그러니까 헤드 태그라고 하지 않습니다. 헤드 태그가 아니라 얘는 head element예요. 다시 한번, 자, 여는 태그와 닫는 태그로 이루어진 한 덩어리를 뭐라고 한다? Element라고 합니다. 제가 에이치티엠엘은 배우라고 말씀드렸죠? 정확하게는 얘가 배우인 거예요. Element. 자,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눈에 보이시는 element가 몇 개인가요? 세보겠습니다. 열고 닫고가 하나예요. 에이치티엠엘 열고 닫고 하나, 한 덩어리, 그 한 덩어리 안에 두 덩어리, 세 덩어리. 자, 총 여기에는 세 명이 존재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에이치티엠엘 element와 head element, 또 body element와 에이치티엠엘 element 무슨 관계일까요? 자, 헤드 입장에서는 에이치티엠엘에 의해 포함되어진 거고요. Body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럴 때는 서로 부모 자식 관계가 성립이 됩니다. 다시 한번 헤드의 부모 element가 뭐죠? 라고 제가 여쭤보면 여러분은 바, 에이치티엠엘이다 라고 얘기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부모가 같은 관계를 뭐라고 하죠? 얘들은 무슨 관계일까요? 헤드랑 body는 바로 형제 관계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제가 여기 에이치티엠엘은 배우들이 사는 곳이라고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배우들이 사는 곳이에요. 그 배우들은 뭐냐? Element가 배우, 배우입니다. 여러분이 영화를 잘 보시면은 영화 안에서 그 각, 그 영화에 등장하는 인물들 간에 서로 관계가 맺어져 있잖아요. 자, 에이치티엠엘은 너무나 간, 단순해요. 관계는 딱 두 개, 두 가지밖에 없어요. 형제 관계, 부모 자식 관계. 다시 한번, 네, 형제 관계랑 부모 자식 관계. 자, 에이치티엠엘은 부모고요. 헤드랑 body는 자식입니다. 헤드랑 body는 무슨 관계예요? 얘가 형이고 얘가 동생인 겁니다. 이렇듯 에이치티엠엘은 네, 인물들이 사는 곳이다. 자, 그리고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 참고로 여러분, 이 안에 들어가는 내용들, 헤드 안에 들어가는 내용들, body 안에 들어가는 내용들 다 의미가 있어요. 자, 그런데 그것들을 다루진 않을 거예요. 저희는 무조건 body 안쪽만 다룰 겁니다. 여러분이 웹디자인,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를 배우시는데 요거, 여기만 배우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코드펜의 좋은 기능인데 에이치티엠엘 문서 같은 경우에는 항상 여러분이 이 포맷으로 작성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건 교육 툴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을 생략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이상하죠? 얘는 무슨 뜻이냐면요. 네, 지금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태그가 body인 것, 태그가 body인 element를 찾아서, 즉 한마디로 얘를 찾아서 얘를 찾아서 컬러를 red로 바꾸고 폰트 사이즈를 백 픽셀로 바꿔라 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 이 씨에스에스, 이 코디가 이 배우를 꾸며주는 역할을 맡은 거죠. 자, 그런데 제가 요걸 지워볼게요. 자, 그런데 여전히 지금 작동하는 거 보이시나요? 이상하죠? 눈에 아무리 봐도 body element는 없어요. 아까 우리가 지웠, 아까는 썼었지만 지금 우리가 지웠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네가 영향을 받는 건 뭐다? 지금 눈에 안 보이는 곳에서 얘가 생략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한마디로 우리가 입력하는 모든 내용은 body element의 자식으로 들어간다. 자, 그 다음에 요거 간략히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씨에스에스는요, 요거를 이제 선택자라고 하고요. 이 선택자에 대해서는 자세히 설명드릴 거예요. 그리고 자, 속성과 속성명, 속성과 속성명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속성명은요, 속성명과 속성값은 자, 콜론을 단위로 구분이 되고 하나의 문장이 끝나면은 세미콜론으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얘의 의미는 그거예요. body element 찾아서 이걸 이, 이 컬러를 이렇게 바꾸고 폰트 사이즈를 이렇게 바꾼다. 자, 한번 볼까요? blue로 하면 이렇게 되고요. 자, background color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네, 그렇죠. 이 에이치티엠엘과 씨에스에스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앞으로 차차 할 거고요. 자, 지금 일단 교육 툴에 관련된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HTML 쓰고 싶으시면은 이렇게 쓰시면 된다. 그리고 body, body 태그까지 여러분이 안 만드셔도 그냥 쓰시면 된다는 거. 이게 CodePen의 좋은 점이죠. 그리고 여러분이 입력을 하시면요, 딱히 저장을 안 하셔, 안 하셔도 자동으로 여기가 갱신이 됩니다. 네. 참 편하죠. 그리고 씨에스에스는 여기다 쓴다 라는 것과, 자, 여기 주소가 이렇게 돼 있죠. 이걸 save를 누르면요, 이렇게 주소, 고유 주소가 생겨요. 이 주소는 영원히 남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학원 같은 데서 요거를 동영상을 보면서 자, CodePen 작업을 했어요. 우리 저장을 했습니다. 그러면 요 유알엘이 남잖아요. 요 유알엘만 나중에 언제 어디서든 접속을 하면요, 바로 요 화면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 어떤 작업을 네, 집에서도 할 수 있고 집에서 하던 것을 이어서 학원에서도 아니면 학교에서도 직장에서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요거 자, Settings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리고 Behavior 탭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아마 여러분들은 두 칸으로 되어 있을 텐데 요거를 네 칸으로 맞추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얘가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요거, 요거예요. 자, 지금은 이게 뭔지 모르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제가 HTML 코드를 문법이 틀린 건 아니지만 좀 정리가 안 된 상태로 만들어 볼게요. 그 상태에서 자, 요거를 딱 누르면 정리가 짠 하고 됩니다. 그때 그 부모 element와 자식 element 사이에 네 칸의 공백을 두게 되는데, 네, 제가 이걸 두 칸으로 바꿔볼게요. 원래 디폴트가 두 칸이었죠. 자, 이렇게 하면 여러분 잠깐만요. 두 칸 위주로 맞춰줍니다. 요, 요걸 편하, 여기 보기 편하시면은 요걸로 하셔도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네 칸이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전 네 칸으로 맞춘 다음에 정리를 합니다. 자, 요거는 굉장히 중요한 스킬인데요. 그 보통 이제 웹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이 코드를 만들면은 코드가 이제 문법도 이제 많이 틀리실 뿐더러 이런 식으로 많이 쓰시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뭔가 이렇게 이제 의미가 한 번에 확 드러나지 않죠. 그럴 때는 여러분이 중간중간 하다가 아, 코드가 너무 더럽다 하실 때는 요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어쩔 수가 없네요. 이렇게 어느 정도는 정리를 해주죠. 마찬가지로 얘 같은 경우도 내가 뭐 이렇게 썼다 이런 것도 이걸 누르면 정리를 해줘요. 그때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네 칸이 띄어지게 됩니다. 네, 저희 오늘 배우신 내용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에이치티엠엘은 배우다. 정확히 말하면 HTML 안에서는 element들이 배우다. 그리고 그 element들은 서로 부-, 형제관계나 부모관계를 유지하면서 살 수 있다. 다른 말로 하면 element 안에 element가 있을 수 있고, 그리고 element 옆에 또 element가 있을 수도 있다 라는 거죠. 씨에스에스는 그리고 코디이다. 얘의 역할은 뭐예요? 에이치티엠엘을 꾸며주는 것. 이 정도까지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div라는 태그에 대해서 배웠었는데 요거는 네, 기본적인 태그다. 여러분이 가장 많이 사용하시게 될 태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 교육 툴은 CodePen을 사용합니다. 이렇게 들어가신 다음에 여러분이 작업을 하시다가 세이브를 딱 누르시면 그 고유 주소가 생기죠. 그걸 이용해서 여러분이 좀 쉽게 언제 어디서건 이 예제를 진행하실 수가 있죠. 네, 오늘 함께 하신 첫날 어떠셨나요? 아무래도 본격적으로 예제를 풀어보기 전에 준비 과정이다 보니 조금은 지루하셨을 수도 있을 텐데요. 다음 시간에는 실습과 함께 좀 더 편안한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